입니다. 지금 그 이제 그 윈스톰 브레이크 실린더 어, 조립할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실린더를 조립할 때 이제 브레이크 이제 브레이크 이제 오일 탱크하고 이제 이런 거를 같이 조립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제가 해야 될 게 에어건을 찾는 거예요. 자, 에어건을 찾아서 자, 이렇게 에어를 불었습니다. 불었다고 수분이 금세 다 말랐을까요? 안 말랐겠죠. 이제 브레이크 오일로 씻어낼 거예요. 브레이크 오일을 부어서 씻어낼 거고요. 지금 그 포터 투도 하나 끌고 와야 되겠네요. 왜냐면 그 오일 교환하고 검사가 있어 가지고. 자, 이렇게 씻어내고 있죠. 다시 한번 또 한 번 더 헹궈야죠. 이렇게. 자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자, 이렇게 씻어내고요. 자, 자, 여기도 또 끊어서 이제 이 부분을 빼고, 자, 이렇게 확 조립합니다. 이것도 먼지 안 들어가게 마개를 막고요. 그 핀 아까 뺀 거 그거를 갖다가 조립할 겁니다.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핀을 꽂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요게 조립이 된 거죠. 저는 이거를 이제 차에 장착할 겁니다. 장착할 때는 미리 브레이크 오일을 가득 채워 가지고요. 그 이 마스터 실린더 내에 있는 그 저기를 그 에어가 이제 빠지게 하는 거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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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, 자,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근데 저는요, 이런 것 조립할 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약간 열 개 그 오링에다가 그리스를 발라줍니다. 윤활 그리스를 발라줘 가지고 조립해. 왜냐면 그 기밀작용 잘 하라고요. 꼭 나 따라 하라는 게 아니고 내 방법은 그러니까 밀착이 잘 되고 좋게끔 이렇게 여기다 그리스를 발라서 요 오, 오링이 좋게끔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이제 에쿠스 차량이 들어왔네요. 이제 이따 조립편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사장님,
예.
차 이제 저 선벌 동안이요. 나 지금 약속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아니 그 여기다 차 놔두면 안 됩니까?
예. 이제 다 됐잖아요. 이제 점검만. 돼요.
그 내일 찾으러 올게.
내일?
예.
그러시던가.
예? 왜 그러냐면 나, 나 우리 회장님 찾아오고 그러니까 나 놔둬.
예, 예.
그럼 천천히 손.
예. 다른 것도 이렇게 검사해서 봐달라고요?
아니 이제 그게 보시라고 그래.
봐드릴게요. 예. 아니, 서비스로 이렇게 또 체크해줄게요.
아니 이게 서비스 이제 이제 단골이기 때문에 나 뭐 뭐 나 뭐 이상이 있다고 해도 이거 봐달라고 없고요.
예. 예. 차는 지금 타보니까 좋죠?
그러니까 아 아주 부드러워.
그죠?
예. 아이고 고마워요.
예.
예. 그 나,
그럼 놓고 가시고, 집키는 가져가셔야죠.
아, 키를 야, 야, 요, 요거 요 아니야.
예.
딴, 딴 키야.
예, 알겠습니다.
야, 뽑아놨습니다.
예, 다녀오세요.
나 아, 바빠요, 무지무지.
그러니까. <laughs> 다녀오십시오. 예. 자, 지금 이렇게. 자, 저는 지금 이렇게.
<clears throat> 고객님이 차를, 에, 차 상태는 좋고 또 맡겨놓고 내일 찾아간다고 그렇게 하시네요. 그런 속에선 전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그 비용이 돈을 내일 내, 내기 위해서 오늘 가져간다고 못하고 가시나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마음이 아파요. 저 안쪽에다 넣어놓을 거예요. 저희들 입장이야 비용을 바로 주시면 좋죠, 솔직히. 자, 좋고요. 예. 안쪽에도 또 조이고 있습니다. 예.
황금 도색하는데 견적이 얼마나 나올까요? 약간 먹고 그래서 이제 깨져가지고.
이, 이 부품이 얼마인지를 모르, 모르잖아요. 이걸 알아봐야 되겠네요. 그걸 안 가를 수는 없겠는데, 가려야 되겠는데, 깨져가지고, 그죠? 금액 한번 알아볼게요.
주말에는 쉬시죠?
이래요.
주말에도요?
근데 이제 우리가 나만 일하지, 그때는 도색하는 분들은 다시지. 저는 대표라 일하는데 그 사람들은 다 약속이 있어갖고 못한. 예, 캡티바인데요. 차량 번호가 육사 너의 예, 오구육오요. 오구육, 아니 오구오육이네요. 육사 너의 오구오육이요. 예, 운전석 문짝에 보면 그 몰딩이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. 그 금액이 얼마죠? 어차피 교환을 할 건데 고객님한테 말씀드리려고. 예, 예, 예. 그럼 고객님한테 말씀드리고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. 예. 그러면은 이거 도색하고 이거 간다. 한 십팔만 원 들겠는데? 싸게 하는 게. 이거 다 도색하는 거지, 이거 있지.
방금 살짝 먹었는데?
넉넉 잡아 한 이십, 이십 잡아야겠다. 넉넉 잡아. 우리 인건비까지 해서. 이거 다 하고 이거 하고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싸게 해드리는 거야.
여기 살짝 먹었는데?
그러니까 다 해서 해드릴게. 신경 쓰지 말고. 이십에 이거 교환하고 해서 다 해드릴게. 그럼 되잖아.
열, 열차리
너 저래가지고 우리 저기 써있잖아. 한두 대가 와서 일하는 거 아닌데.
이건 얼마나 걸려요? 하루 정도 되나?
아침에 맡기면 저녁 때까지.
토요일 날은 가능해요?
토요일 날은 예약을 해 놓으셔야 돼, 그러려면. 근데 토요일 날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너무 힘들어요.
예.
그 다들 예식장이고 뭐 약속이 있는데 남아서 저 특근 수당 줄게 해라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이런 거 맡아서 하다가 더 손해야. 그러니까 평일 날 하는 거는 괜찮아.
평일 날 오전에 아침 아홉 시쯤 문 여시죠?
야, 여기다 맡겨놓으면 되지.
그러면은 한 이 시간에 끝나요?
아니지. 저녁까지 해야지. 이게 장난 아니잖아. 다 잡고 열 처리하고 한, 다 고치고 나서도 열 처리를 한 두세 시간 해야 되는데.
아, 그럼 금요일 날 올게요. 금요일 날.
금요일날?
예.
그냥 오시면 안 돼. 미리 하루 전에 예약을 한다든지 대금을 아예 지불하고 간다든지 약속을 하고 가야 돼.
예, 예. 저기 전화.
그래야지 그 일을 맞춰놓지. 지금 그렇게 할 거예요?
예, 계약금 오만, 오만 원 드리고 가면 되잖아요.
그럼 잠깐만요. 잠깐만, 일단 예약을 먼저 해놓고.
예. 캡티바.
네. 부속도 주문해야 된단 말이에요.
아, 요 몰딩.
이, 그러면 그 무조건 금요일로 왔다는 게 미리 다 지금 준비를 해놓고 그때 와서 요이 딱 하는 거죠. 그게 이것도 다 다듬어야지, 펴야지. 이거 녹랑자리 이거 다 긁어내고 부식 안 되게 다 해야지.
여기 살짝 발라주세요. 여기 살짝 빠졌네.
여기
예, 서비스.
살짝 발라드릴게. 계장님, 전데요. 그 금요일 날 그 아침에 한 대를 들어갈 거 아예 지금 해놓으셔야겠어요. 금요일 날 차를 하나를 아침에 들어가서 저녁 때까지가 문자가 하나거든요. 그거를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. 예약으로. 예. 금요일 날 아침에 하나 할 게 있다 이렇게 꼭 생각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분이 시간이 그때밖에 안 나요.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금요일 날로 그렇게 해 놓을 거니까 아침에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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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됐어요?
잠깐만요. 부장님한테 이제 금요일 날 다른 차 잡지 말고 아홉 시에 이거부터 하자 약속했으니까 부속을 주문할 거예요. 부속을.
몰딩이요?
당연히 주문해야죠. 그래야지. 예, 부장님, 그, 아까 조금 전에 여쭤본 거, 그, 캡티바 있잖아요. 그 몰딩을 그 양 부장님한테 보내주시면 돼요. 아, 이 양 사장님이요, 여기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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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원이요.
예, 예, 예. 그 운전석 앞 문짝이요. 예, 예. 다 주문했습니다. 대우에다가 주문했고요.
금요일 날, 토요일 날 차를 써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시간이 없어가지고.
예, 그, 그러니까 옆, 거기 지금 연락이 안 된다고 해서 옆집 그 사장님한테 맡겨 놓으라고. 그러면 우리가 가서 작업하겠다고 지금 해놨으니까 어떻게 뭐 써야 되잖아요.
예.
그러면 이십을 다 주고 가셔야
아니, 이십이 없는데? 오만 원만 일단 계약금 걸어놓고, 예.
오만 원만 거주신다고?
차 찾으러 오면은 그때 드리면 돼요.
아, 왜 농협으로 갔다 오시면 되는데 한 번에 다 해놓지. 그 페인트하고 다 주문해 놓게 안 돼요?
일단, 일단, 그때 드릴게요.
예? 예. 거기다가 음, 몰딩 교환. 야, 진짜 싸다. 이렇게 저렴한 거 인정하죠? 그 뭐 목요 금요일 날로 해?
예, 예.
예.
몰딩하고,
판금 도장 캡티바.
오만 원,
예, 계약금 오만 원.
현금 도장, 계약금 오만 원. 금요일 날 아홉 시, 예, 예, 예.
만약에 내가 교통에 밀려서 뭐 십 분, 이십 분 늦을 수도 있다. 그럼 어떡하냐 해서 요령을 할게. 여기 문은 이거 주름문이잖아요.
예, 예.
쫙 열고 여기다 넣어놓고 키를 꽂아 놓으시면 돼. 사람이 없으면. 뭔 얘기인지 알죠? 그럼 내가 그 일, 이십 분 안에 와서 빨리 일 가져간다고 우리 공장으로.
아, 명, 명함 하나 주세요. 그럼 제가 전화 드릴게요.
네.
아홉 시나 아홉 시 반, 그, 그 사이에 오면 되겠네요.
그렇죠. 근데 이, 일찍 오는 게 좋으니까.
예, 예.
우리한테는 우리가 교통 밀려도 고치는 차는 일찍 와 있는 걸 좋아한다고. 이해가 가시죠? 네.
자, 이제 캐, 저, 이 차 캡티바 그 정비 작업 얘기했고요. 그, 그 윈스톰 작업하는 영상에서 에어 작업, 브레이크 에어 작업하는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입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